오늘은 또 한 주 시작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 여기 지금 우리 역시 <laughs> 항상 삼색이치죠. 오늘은 앞에 이거서 벌써 맛있는 거 좀 줬더만 벌써 다 먹고 막 둘이서 막 먹는 거는 엄청 잘 먹어요. 둘이가 하여튼 그래서 그랬는가 겨울인데도 엄청 건강하죠. 털도 아이들이 막 가지레해요. 하여튼 둘이는 아침에 누구 말 따나 빠지지 않고 이래 있습니다. 아, 저기 또 지금 저쪽에 아이들 이제 국물하고 챙겨줄 거. 세팅하는 사이 먹을 거 좀 주면 다 먹어요. 막 잘 먹어요. 막 그런 막 아이들이 아침에 맛있는 거 먹을 생각에 막 여척 없이 다들 이래 제자리 나와 있거든요. 우리 용감이 아마 다롱이도 다 먹었을 것 같아요. 아, 용감이 다롱이도 요즘은 잘 먹어요. 용감이 다롱이가 벌써 먹고 없네요. 아유, 용감아, 용감이 벌써 저기, 용감 저기 있죠. 용감, 어? 다롱아, 다롱아, 다롱이는 또 어제 저녁에도 용감이 다롱이는 여기 항상 이 부근에 아이들이 맴돌아요. 아유, 뭐든지 요즘은 잘 먹어요. 오늘은 제가 다른 거 열에 조금 간식을 줬더만은 그거 다 먹고 깨끗이 먹었네요. 다 먹고 다른 좀 많이 남갔어요. 다른 거는. 네, 여기 또 다른 간식을 줬더만은 그거는 다 먹고. 영감, <laughs> 영감아, 어? 영감이 맛있었어? 그거 더 먹고 있어 좀.
그래서 그런가 올겨울 여기 아이들은 정말 다행히 무난히 넘어가는 것 같습니다. 이 추운 겨울에 지금 다른데 아이들 보니까 엉망이더라고요. 막 침을 질질 흘리고, 진짜 사람도 그렇고 동물도 그렇고 못 먹고 면역력이 떨어지면 아이들이 살아갈 수가 없는 것 같아요. 그런데 여기 야산 아이들은 더 추운 데 있는데 그나마 겨울집과 먹는 것을 아침 저녁으로 제가 빠짐없이 챙겨줬거든요. 원래 보통 어느 계절이든 다 제가 그렇게 챙겨주는데 겨울에는 좀 더 이래 따뜻한 국물 위주로 제가 신경을 좀 이래 더 쓰거든요. 아이들이 겨울에 큰 병들을 많이 하더라고요. 하늘아, 하늘, 네오야, 네오야, 아유 네오야, 아유 요즘은 네오가 그래도 네오가 딱 저렇게 있어요. 네오야, 아이가, 아유, 예, 그래도 하늘아 내려와. <laughs> 하늘아, 하늘, 네오하고, 아유 우리 하늘이도 밥 먹자. 네오야, 하늘이하고 사이좋게 지내. 자, 어서, 자, 이거 먹고, 어서 이거 많이 먹어. 하늘아, 이리 올라와. 하늘이 이리 올라와. 하늘아, 어서 올라와. 자, 하늘, 까미야. 하늘이는 이래 하면 항상 사료를 잘 먹어. 자, 까미야, 봐요. 제가 오는 시간을 딱 맞춰서 맛있는 고기밥 먹을 거라고 이래. 자, 어서 먹어. 따뜻한 거 하고 이거. 자, 많이 먹어. 어서 먹어. 하늘아, 너도 와서 먹어라 빨리. 구름이는 어제 저녁에 하늘이하고 좀 많이 먹었어요. 저녁에 제가 어제 조금 저녁에 늦게 왔기 때문에 아이들이 조금 어두운데도 기다리고 있더라고요. 어서 먹으렴. 하늘이, 하늘이는 <laughs> 신나서 왔다 갔다 롤 모델. 아이고 <laughs> 물도 봐요.
참 물도 하늘이가 물을 다른 여기 야산 고양이들보다 물을 많이 먹어요. 저 국물보다 그러기 때문에 곳곳에 저쪽에 물도 얼마나 잘 먹는지. 그래서 제가 곳곳에 이래 물을 배치시켜 놓는 게 아이들이 보여야 물을 먹더라고요. 좋아요. 물을 잘 먹죠. 그 사람들은 여기 본인들이 아이들 케어를 하지 않기 때문에 잘 몰라요. 그런데 저는 여기 아이들 실정을 잘 아니까 곳곳에 여기 물도 묵지만은 곳곳에 물을 다니면서 이래 목마르면 먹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하늘이가 좀 아마도 저 아이가 건강한 것도 있어요. 하늘아, 밥 먹어. 어제 저녁에 많이 먹었다고 또 안 먹고 그러니. 자관 어쨌건 성격이 사람도 그렇고 성격이 좋은 고양이들이 조금 건강해요. 요즘은 네오도 털이 조금 약간씩 윤이 나요. 털이 엄청 아이가 아프면 아이들이 털이 윤기가 없거든요. 근데 요즘 네오도 털이 윤기가 조금씩 나면서 원체 몸문 아이가 자그만했어요. 저 봐요. 저거 먹고 또 저거 먹고 그러죠. 이제 사람 먹는 습관 이래 길들여지듯이 저래 먹어요. 봐요. 먹고 까미도 그렇고. 그러니까 어쨌건 여기 보면 사람도 그렇고 그래요. 아이들이 이래 보면 이 먹는 게 엄청 중요하다는 걸 제가 느끼거든요. 그래서 저쪽에도 물이 한 여기도 물이 한 5군데 배치돼가 있어요. 아이들이 물론 저 닭국물도 중요하지만 물도 먹어줘야 되기 때문에 그래서 봐요. 닭국물을 지속적으로 내어놓 먹죠. 아마 몸 상태가 좋아지는 걸 느끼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걸 처음에는 저렇게 안 먹더라고요. 근데 지속적으로 제가 꾸준히 옆에 두니까 지속적으로 잘 먹어요. 우리 까미도 그렇고. 그러니까 여기 실태를 모르면 이래 아이들 케어하는 게 여기 아이들은 그냥 사료만 예전에 보면 사료만 곳곳에 조금씩 막 이래 준 애들은 영양이 부족해가 엉망이에요. 그래서 지금 제가 어떨 때 다른 데 가서 이래 간혹 고양이들을 봐도 털이고 뭐고 아이들이 엉망이고 이래 보면 또 어떤 아이들은 죽다 못해 겨우 숨만 이래 해서 사는 아이들도 많더라고요. 근데 집중적으로 우리 유튜브를 봐도 그나마 이래 조금 이래 고기하고 이래 같이 병합해서 아이들 먹이는 고양이들은 확실히 조금씩 확연히 틀려요. 어제는 내 아는 지인과 저녁에 왔는데, 보고 싶다 해서 왔는데 <laughs> 여기 아이들은 너무 그래도 활발해 보이고 부르니까 다 나오니까 신기한가 봐요. 아이들이 이름을 부르니까 나와서 밥 먹는 게 신기한가. 어떻게 저렇게 <laughs> 아이들이 길들여져가 이렇게 제 인기척 나니까 나와서 밥 먹는 거 보더만 정말 신기했나 봐요. <laughs> 그러니까 보면 사람도 그렇고 다 먹었죠. 깨끗이. 예, 지금 겨울에는 제가 항상 사료도 저렇게 옆에 사료하고 또 위에 또 소고기 해서 주거든요. 그렇게 먹고 나면 아이들이 주택가로 나갈 생각도 안 하고 여기서 조용히 이 야산 체육공원 내에서 이렇게 아이들이 잘 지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것만 해도 여기 정말 주민들은 큰 혜택을 보고 있는 겁니다. 아니면 여기 수십 마리 되는 아이가 저쪽으로 바깥으로 가게 되면 여기 혼란이 일어나요. 예전에 제가 여기 집을 십 수년 전에 사가 왔을 때 잠을 못 자겠더라고요. 아이들이 배가 고파 갖고 주택가에 울고 막 정말 밤에 조용한 날이 없었거든요. 그때는 우리 강아지 담비를 제가 또 키우던 때였는데 그때는 제가 이렇게 사람 봉사 하고 이렇게 고양이들 이래 케어를 하지를 않았어요. 그리고 여러 가지 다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떤 계기로 여기 아이들 하게 됐는데 엄청 비참한 것을 보고 제가 결심을 했어. 수년 전에 제가 이렇게 아이들을 챙겨주기로 마음을 먹었는데 그래도 수년간 여기 아이들이 저로 인해 하루가 그래도 배고프지 않고 지내왔다는데 보람을 느끼거든요.
다들 오늘도 좋은 시간들 보내시고 한 주도 다들 행복한 날 되시길 바랍니다. 항상 저는 똑같은 일, 반복되는 일이거든요. 이게 항상 같아요. 아침 되면 와서 주고 저녁 되면 또 와서 주고 제 일. 세월이 빠릅니다. 그러기를 수년을 흘렸습니다. 제 시간도 제 어떤 그거는 없이 막 세월이 그런데도 엄청 빨리 흘러가요. 아마 이게 우리가 살아가는 아마 삶인 것 같습니다. 다들 여러분들도 자기 자리에서 최선을 다하고 열심히 누군가를 위해 정말 마음으로 희생하고 살아갈 때 그게 아마 정말 이래 보람 있는 것 같아요. 용감아, 여기까지 왜 왔니? <laughs> 용감? 우리 용감이 저 위에도 집이 있는데 삼색이한테 뺏겨서 삼색이가 저 위에 따시다고 저가가 딱 자고 그러더라고. 용감아, 그래도 용감이 엄마하고 약속을 제가 정말 지켰어. 이렇게 아이들이 하루하루 그래도 배굶지 않고 살아가는 거 보면 제 자신도 뿌듯합니다. 다들 건강하십시오.